어, 우리 영상 하나를 보면서 말씀을 시작하기 원합니다.
이찬희, 사랑하는 김승우 씨 고맙습니다.
그렇죠. 아, 김승우 씨 빼놓으면 안 될 뻔했어요. 한효주 씨도 뭐 마저 못한 분이 있다고요?
축하드립니다.
빨리 하세요. 예.
제일 가까이 있었던 제 스태프분들을 빼먹었네요.
아, 그래요. 예.
네, 거의 일 년 동안 저를 가족보다 더 매일매일 챙겨준 민수 매니저 오빠와 그리고 수지큐, 그리고 현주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어, 진짜 감사합니다.
아, 또 생각났다고요? 아니, 그러면 두 분이 돌아가시면서 교대로, 예, 하세요.
영주하고 연서하고요.
예.
<laughs> 우리 수빈이 촬영장에서 정말 제가 많이 괴롭히는데 너무 고생 많다고 고맙다고 꼭 전해주고 싶어요.
예. 아, 그렇군요. 예.
<gasps> 또 있는데.
또 생각났잖아요. 안 그러세요?
<laughs>
<laughs>
아, 저희 팬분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죠. 예. 아, 다시 한번 어, 두 분께 축하해.
아, 이 영상이요, 이천십 년, 좀 오래된 영상인데 이천십 년 영상인데 엠비씨 연기대상에서 아, 공동 대상을 수상한 장면입니다. 여기서 웃으면서 이제 두 배우가 이렇게 아, 시상 소감을 이야기하는데 재미난 해프닝이 벌어졌어요. 이 수상 소감을 두 사람이 번갈아 가면서 무슨 배틀을 하듯 이어가고 있는데 이게 풀로 보면 좀 더 길어요. 뭐 어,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이 무대의 주인공은 나다. 내가 이 무대의 주인공이다라는 걸 알리고 싶었던 거겠죠. 그래서 이 영상이 나가고 여러 가지 기사들이 달렸었는데 뭐 요런 영상이, 요런 시상식이 있습니다. 또 다른 시상식이 또 하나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도에 있었던 제오십육 회 백상예술대상에서 어, 세월호 사건을 다룬 생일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의 주연 배우였던 설경구 배우가요, 어, 압도적이며 깊은 감정 연기를 펼치면서 남자 최우수 연기상, 뭐 쉽게 말하면 주연상, 예, 주연상의 유력한 후보로 거론이 되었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그는요, 자신이 아닌 다른 배우가 주연상 후보에 올라야 한다고 출품 자체를 고사한 것으로 알려졌어요. 그해 그 오십육 회 백상예술대상을 예, 그 상을 휩쓸었던, 그러니까 작품상, 대상, 남자 신인 연기상을 휩쓸었던 작품이 기생충이에요. 기생충이 휩쓸었고 여자 최우수 연기상을 설경구 배우와 함께 열연을 펼쳤던 전도연 배우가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이 설경구 배우의 이 행동은요, 진짜 주연은 전도연이다라는 것을 알리는 겁니다. 이 당시에 영화 관계자들과 대중은 이 설경구 배우의 행동에 대해서 배우로서 보기 드문 존중의 자세이며 진정한 팀워크와 연기 철학을 보여준 사례라고 극찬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류의 시상식, 뭐 또는 우리가 연말에 되면 시상식을 많이 하잖아요. 그 시상식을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스타들을 향해 환호를 보냅니다. 스타들은 그 무대의 주연 배우, 주인공이 되어서 온 세상의 관심과 박수를 받죠. 때론 우리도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이런 주인공이 되는 것을 꿈꾸기도 합니다. 인정받고 싶고 주목받고 싶고 중심에 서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꿈꾸는 마음일 거예요. 하지만 현실은 좀 달라요. 우리 현실은 때론 무대 뒤로 밀려나기도 하고요, 이름도 없이 사라져가는 서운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특히 우리가 시간과 물질을 들여 수고하고 헌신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정받지 못할 때 그 서운함은요, 때론 깊은 상처로 남기도 하죠. 이런 갈망은 단지 개인적인 욕망을 넘어서 인생의 방향을 결정짓기도 합니다. 내 존재의 의미를 무대의 중심에서 찾으려는 이 마음, 여러분, 이 마음을 우리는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성경은 무대 중심이 아닌 무대를 준비하는 자리에도 하나님의 시선이 머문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다윗의 이 마지막 장면은 우리에게 이 메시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다윗은 인생 말미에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고 자신은 한 발 물러섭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은요, 누구보다 통일 이스라엘을 건국하기 위해 수고하고 헌신했던 왕이었습니다. 자, 일 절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한번 볼까요? 시작. 자, 그런데요, 그는, 다윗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성전을 건축하고, 성전 건축을 준비하고 레위인들을 조직합니다. 그것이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시작. 이만 사천 명이 여호와의 성전 일을 맡았고 육천 명이 관리와 재판관 일을 맡았습니다. 사천 명은 문지기가 되고 사천 명은 다윗이 찬송을 하기 위해 준비한 악기들을 갖고 여호와를 찬송하는 일을 맡게 됐습니다. 자, 말씀 보니까 레위인을 몇 명 세웠다고요? 삼만 팔천 명을 세웠어요. 자, 거기에서 이만 사천 명을 성전 일을 맡기고 또 육천 명이 관리와 재판관 일을 했고요. 그리고 사천 명은 문지기, 마지막 또 사천 명은 찬송하는 일, 찬송하는 일을 맡아 성전 봉사의 질서를 세웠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다윗은요, 한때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크게 책망받은 적이 있었어요. 그 내용이 역대상 이십일 장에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 몇 구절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시작. 자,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는데 누가 마음을, 누가 어떻게 했다고요? 사탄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십 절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 볼까요? 시작. 내가 세 가지 벌을 보일 것이다. 그 가운데 하나를 내가 선택하여라. 내가 고른 대로 내가 벌을 내리겠다. 자, 세 가지 벌 중에 다윗은요, 삼 일 동안의 전염병을 선택합니다. 그 선택의 결과가 이렇습니다. 볼까요? 시작. 그래서 여러분, 결과가 어떻다고요? 칠만 명이 죽었대요. 여러분, 당시에 칠만 명이면요, 너무나도 많은 숫자예요. 우리가 막 한 이삼십 명 죽어도 매스컴에서 난리 치는데 당시에 칠만 명이면 엄청난 숫자입니다. 이 인구조사는요, 자신을 위해 조사한 겁니다. 다윗 자신을 위해서. 자, 이번에도 인구조사를 했어요. 레위인을 세우고 막 해서 인구조사를 합니다. 자, 다윗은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이번엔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의 조사를 합니다. 그는 이제 주인공의 자리를 내려놓고요, 주인공을 빛낼 조연자로, 준비자로 섭니다. 자, 우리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 볼까요? 시작. 그들은 여호와 앞에서 명령하신 수와 방법대로 계속 섬겼습니다. 자, 다윗은요, 주인공의 자리에서 물러나서 조연자로 준비자로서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냐면 아침 저녁으로 찬양하고요, 절기에 맞춰 번제를 드리는 예배가 끊이지 않도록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다음 세대를 예배, 예배의 주자로 세웁니다. 여러분, 이건요, 단지 행정이 아니라, 행정적인 절차가 아니라 신앙의 유산을 잇는 사명이, 사명입니다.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요? 누가 예배를 이어가도록 돕고 있는가요? 여러분, 성, 어, 성경 전체를 살펴보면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늘 하나님을 무대의 중심에 세우는 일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중심에 서려고 하면요, 하나님이 막으시고 흩으셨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을 소개하면 요한복음 삼 장에 등장하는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이 이런 얘기를 했죠. 자, 예수님을 아, 백성들에게 이런 얘기를 했죠. 시작. <coughs> 자, 그는 흥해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자, 그는 누굴까요? 세례, 세례 요한이 말하는 그는 바로 예수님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겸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중심의 사역이라는 신학적 고백입니다. 자신은요, 신랑이 아니고 단지 신랑의 들러리, 신랑의 친구일 뿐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이 있습니다. 그 최후의 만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일명 세족식 장면이 등장하는데, 예수님께서 친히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장면인데요. 이 섬김은 단순한 도덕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죄 씻음을 예고하고 있는 복음적 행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어찌 보면 무대 위에 서서 박수를 받는 것이 아니라 무대 뒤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자로 부름받는 삶입니다. 그분이 진정한 주인공이시기 때문이죠. 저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이어달리기. 여러분, 이어달리기처럼 바통을 다음 사람에게 넘기며 나의 역할이 끝났을 때 기쁘게 박수, 박수칠 수 있는 마음, 우리는 이 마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것이 복음의 진리 안에서 살아야 하는 우리의 삶이기도 하죠. 그러기에 우리는요, 내 이름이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을 삶의 궁극적인 목표로 삼아야 한다는 겁니다. 나의 성공이 아니라 예수님의 성공, 소위 말해 성공으로 내 삶의 수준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 이것을 기쁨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도쿄올림픽에서 남자 계주 어, 어, 경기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미국, 당시 미국 대표로 선발된 주자들이요, 소위 말해, 소위 말해 세계 최저, 최고의 선수들, 세, 세계 최고의 스프린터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경기가 있기 전 전 세계 매스컴들은 미국 선수를 주목하고 있었는, 주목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예선전입니다. 잘 보세요. 화살표 있는 거.
And it's Usain Bolt who takes it. Oh, there's a fall. Oh no, once again a tragedy.
자, 어, 이건 여담인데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때 우리가 아는 우사인 볼트가 어, 삼 관을 했죠. 어, 사백 계주에서도 일 등을 했었는데, 영상에서 보셨지만 여러분, 미국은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모였음에도 불구하고요, 바통 하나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니까요, 모든 영광이 사라져버립니다. 신앙은 이어달리기입니다. 내가 아무리 잘 달려도 바통을 다음 주자에게 제대로 전하지 못하면 그 경기는 실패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다음 세대의 세대에게 신앙의 바통을 잘 전하지 못하면 그 믿음은 멈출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잘 달리는 것만큼 바통을 잘 넘겨주는 법도 배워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이어주고 있나요? 신앙의 유산입니까? 나의 업적과 자취입니까? 다윗은 자신이 내려온 자리에서 하나님의 성전과 예배가 계속되기를 바랬습니다.
우리도 다음 세대를 위해 바통을 넘겨야 합니다. 자녀에게, 후배에게, 제자에게 좋은 신앙 유산을 물려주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몇 가지 실천사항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예배 준비자로 서보는 겁니다. 이건 뭐냐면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든지 예배를 위해 준비해 보는 겁니다. 크고 작은 일이 없습니다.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신앙의 유산 넘기기. 자, 자녀나 혹은 후배에게 성경 한 구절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거. 그리고 이름 없이 봉사하는 겁니다. 나를 드러내지 않는 봉사 한 가지 하는 겁니다. 뭐 그게 교회든 교회 밖이든 상관없어요. 이 세 가지를 우리가 한번 실천해 봅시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삶 속에서 우리가 실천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 보려고 우리가 노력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에서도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우리가 무대의 주인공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때로는 조명 뒤로 물러났음에도 예수님께서 높임을 받으신다면 그것은 성공한 삶입니다. 이어달리기의 마지막 주자처럼 하나님 앞에 바통을 드릴 때 우리의 경주는 완성이 됩니다. 우리는 이어달리기의 주자입니다. 오늘 그 바통이 예배로, 섬김으로, 찬양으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결국 무대는 사라지고 조명도 꺼지지만 하나님을 주인공으로 높이는 모든 것들은 영원히 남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어달리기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